はい。失礼。うーん。はい。
네, 그, 그 중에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일정의 차량을 대여를 해줄 수 있는 업체랑 매칭이 되시는 거라서 해당 업체마다 연식이 조금씩 다르실 수 있어요.
何のリニューアルですか？わからないです。
가격은 그 가격으로 동일하게 가고요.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가격이 뭐 엄청 낮은 연식으로 가격은 되진 않고요.
そうですか。
네, 그러니까 그
오. 야, 이건 good shot이다.
おお。
야, 이백 넘었다, 나. 천 안 나와?
야, 안 돼!
맞네. 아.
공이 해저드에 빠졌어요. 한 벌타 드롭하겠습니다.
고서방 강남님이 네 번째 샷 하세요.
어, 너무
홀까지의 거리는 백칠 점 오 미터입니다. Ready.
웃겨야 돼?
이거 찍혔지?
올린 다음에 two. 아, 아씨.
홍당?
Hazard.
아, 나 이거
공이 해저드에 빠졌어요. 한 벌타 드롭하겠습니다.
강남님 퍼센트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.
마지막이다.
남은 멀리건 횟수는 영 회입니다.
오, 오.
Ready.
붙었어! 붙었어!
어? 어?
백스핀!
야, 뭐야?
Nice approach.
백스핀!
와우!
Nice shot이에요.
또 들어간 거야? 아니야.
저 버드.
오! 넘었어. 오, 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 샌드 쳐야지.
Ready.
너무 세. 아.
Rough.
고, 어... 홀컵 오른쪽 끝부분 보고 치시면 됩니다.
Ready.
이거 놔야지. 뭐 아! 야! 씨! 아니, 이게 말이 안 돼. 아니, 근데 이거 진짜. 아니, 난 내 생각에 이거 이상해.
아니야 아니야 희주야, 도발 넘어가지 마.
안, 안 좋은, 안 좋은 척 하게.
나, 나처럼 시도는 해야지. 에이.
쟤 지금 돈 내기 싫어요. 지금 쪼달리거든 지금.
Ready.
기저귀값 벌어야 되거든.
기적, 기적이. 어, 야, 미안하다. 이거 잘 쳤죠?
그래서 근데
아, 또 넘기라는 거 아니야, 백오십이면.
나가는 여섯 번째 샷 하세요.
넘기라는 거지.
어, good shot.
공이 해저드에 빠졌어요. 홀아웃.
아, good shot.
못 쳤어.
페어웨이.